엔타로 테사다르 집행관님, 아이어의 생존자들이 관문을 통과했습니다. 하지만 혼란스럽게 대피하는 와중에 피닉스와 레이너로부터 연락이 끊겼습니다. 저그 무리에 휩쓸린 게 아닌지 걱정입니다.
걱정 말게, 아르타니스. 피닉스는 내가 아는 가장 강건한 전사이고 테란...
전투가 날 부른다. 카스의 뜻을 받들어. 가오가라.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집행관님, 샤쿠라스의 저그가 있습니다. 놈들이 아이어에서 차원 관문을 장악한 모양입니다.
가오가라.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이샤투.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지하우스 아둔을 위하여 가오가라. 이샤투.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전투가 날 부른다. 전투가 날 부른다. 이샤투. 지하우스. 전투가 날 부른다. 전투가 날 부른다. 지하우스. 지하우스. 이샤투. 지하우스. 이샤투. 이샤투. 지하우스. 전투가 날 부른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전투가 날 부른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전투가 날 부른다. 전투가 날 부른다. 이샤투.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지하우스. 전투가 날 부른다. 이샤투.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에라시쿨리아 렘마 제라시쿨이다.
아둔을 위하여 카스의 뜻을 받들어 가오가라.
아둔 토리다스 제라툴님, 수십 년이 지나고 돌아오신 모습을 보니 더없이 반갑습니다. 하지만 함께 온 손님들은 성질이 무척 고약한 것 같군요.
반갑네, 형제여. 참으로 이 저그란 생명체에게선 존엄성이라고는 찾아볼 수가 없지. 이 지역의 안전을 확보한 후에 의회에서 저그에 대해 내가 아는 모든 걸 알려주겠네.
대모님께서도 그대의 이야기를 기다리고 계실 겁니다.
집행관님, 레이너와 피닉스에게 연락을 받았습니다. 모두 무사하고 아이어의 차원 관문을 되찾으려 싸우고 있다고 합니다. 저희도 즉시 이쪽 관문을 확보해야 합니다.
뭔가 제라시굴이다. 그리 되리라. 네라시굴리오. 기다렸노라. 좋다. 아이어를 위하여. 그리 되리라. 뭔가 아이어를 위하여. 제라시굴이다. 네라시굴리오. 네르마. 좋다. 아이어를 위하여. 네르마. 기다렸노라. 아이어를 위하여. 네르마. 그리 되리라. 좋다. 기다렸노라. 뭔가 아이어를 위하여. 네르마. 좋다. 아이어를 위하여. 네르마. 좋다. 기다렸노라. 제라시굴이다. 네르마. 뭔가. 기다렸노라. 제라시굴이다. 뭔가. 기다렸노라. 네라시굴리오.
내 목숨을 아이어에.
뭔가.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뭔가 아이어를 위하여. 그리 되리라. 네르마. 아이어를 위하여. 네르마. 그리 되리라. 아이어를 위하여. 그리 되리라. 네르마. 기다렸노라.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뭔가 제라시굴이다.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내 목숨을 아이어에.
기다렸노라. 네르마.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제라시굴이다.
기다렸노라. 네라스쿨리오. 그리 되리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네라스쿨리오. 네라스쿨리오. 좋다. 기다렸노라. 네라스쿨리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네라스쿨리오.
내 목숨을 아이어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내 목숨을 아이어에.
제라스쿨리다. 네라스쿨리오. 아이어를 위하여. 네라스쿨리오. 제라스쿨리다. 네마. 좋다. 제라스쿨리다. 네라스쿨리오.
신호 수신 중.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사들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기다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제라스쿨리다.
업그레이드 완료.
뭔가.
송신바람. 내가 돌아왔다.
네라스쿨리오.
송신바람.
좋다. 뭔가. 네마. 좋다. 아이어를 위하여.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제라스쿨리다. 네마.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제라스쿨리다. 네라스쿨리오. 네라스쿨리오.
송신바람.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제라스쿨리다. 네라스쿨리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네라스쿨리오. 기다렸노라.
내가 필요한가?
기다렸노라.
내가 돌아왔다. 칼라스.
기다렸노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리 되리라.
송신바람. 알았다. 칼라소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이어를 위하여. 뭔가
신호 수신 중.
뭔가
대기 중. 내가 돌아왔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부족합니다.
네라스쿨리오.
대기 중.
제라시구리다.
신호 수신 중.
제라시구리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기다렸노라.
대기 중.
뭔가 네라스쿨리오.
아군 전사들이 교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피닉스와 레이너의 흔적이 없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직 아이어에 있나 봅니다.
사칼라타스.
네라스쿨리오. 기다렸노라. 제라시구리다.
내가 필요한가?
기다렸노라.
명령 대기 중.
기다렸노라. 뭔가 기다렸노라.
칼라타스.
네라스쿨리오. 그리 되리라. 좋다. 아이어를 위하여.
기다렸노라.
제라시구리다. 뭔가
내가 돌아왔다. 송신바람.
뭔가
날 활용해라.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네라스쿨리오.
사칼라타스.
기다렸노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내
위하여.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기다렸노라.
사칼라타스 이동중 너가술 성신바람 너가술
네라슈쿨리 기다렸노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기다렸노라. 네라슈쿨리 좋다.
너가술 사칼라타스 록타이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내 목숨을 아이어에.
내가 필요한가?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너가술 이동 중 록타이 알았다. 이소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대기 중. 목숨을 위하여. 알았다. 연구 대기 중.
아시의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전투가 나타난다. 내 목숨을 아이어에.
록타이 이동 중. 목숨을 위하여.
내 목숨을 아이어에.
이동 중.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이소라. 실행 중. 목숨을 위하여.
내 목숨을 아이어에.
목숨을 위하여. 칼라수스. 사칼라타스. 알았다. 너가술.
집행관, 난 대원들과 여기 아이어에 남아서 이쪽 관문을 닫겠어. 그래야만 저그가 샤쿠라스로 지원군을 보내지 못할 테니까.
숫자으로 너무 불리하오. 관문을 닫으면 누구도 그대들을 구하러 갈 수 없을 테고.
그렇긴 한데 난 원래 행동이 앞서는 놈이라 어쩌겠나.
저도 여기 남겠습니다, 집행관님. 아이어를 지키는 것이 제 사명입니다.
용감한 전사들이여, 부디 행운을 빌겠네. 남은 병력을 모두 보내주지.
고모, 앞으로는 얌전히들 지내라고. 우리한테 행운도 빌어주고.